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 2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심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고 하는 것은 나의 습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모양대로 인격을 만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내가 귀담아 듣고 잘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게 하려고 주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주님을 인정할 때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와 더불어 나와 살게 되고 나와 함께 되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것을 은혜로 바꿔가는 사람이 됩니다. 오늘도 그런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사람이 교육을 시키게 하려고 교육시키는 방법을 성경으로 선자들에게 또 직접 말씀을 하시면서 직접 이 말씀을 우리에게 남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똑같이 진행하며 하나님에 대한 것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은 오직 오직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거 리모컨을 들었어요. 리모컨을 이렇게 잡고 리모컨을 사용하라 이건 말입니다. 리모컨을 사용하라. 그러면 정말에서 예수로 사용하라. 예수로 인해서 하는 것을 내가 지켜가라. 그러면 너를 이끄시고 너를 지도해 주시고 나를 모든 것을 행하게 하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에게 성경에 남은 것을 우리가 교과서를 통해서 배우고 내가 잊어먹고 해서도 나의 닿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하는 것을 우리에게서 그런 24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내 습관대로 내 부모 속에서부터 겪어왔던 그런 모습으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쓰임받는 그런 자로 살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셨고 성경을 통해서 하는 습관을 배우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읽어야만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조상 젖서부터 내가 물려받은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물려받은 것이 그럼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습관입니다. 그래서 습관처럼 제가 이렇게 누구처럼 이렇게 말을 이렇게 이쁘게 잘 해야 되는데 제가 말을 이렇게 이쁘게 잘 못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서 태어나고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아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단이 하는 일을 계속 너무 잘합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에 지금 젊은 전도사님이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요즘 유튜브나 이 집회를 많이 해요. 그 박혁이라는 전도사님, 그분이 설교를 하는데 설교를 이렇게 하면 이 벌써 여자 이 음행을 가진 사람이 여기 와서 만약에 있다고 하면 벌써 알아요. 그 사람이 알아요. 그리고 오늘 여기 누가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얘기하면 그 사람이 앞으로 나와. 그러면 막 기도를 여기서 외치면, 말씀을 막 말로 외치면 그 속에 있는, 그 속에 들었던 그 잘못되어진 영을 가졌던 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팍팍 자빠지고 막 이러는 일들을 보입니다. 그거를 유튜브에 이렇게 실려 나오는 걸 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시제 때에 있었던 일들 지금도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막 세계적으로 이렇게 막 유튜브가 나가고 그것을 해서 그거를 또 신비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막 쫓아갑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에도 말씀이 내가 딱 꽂히면요, 분명히 나도 고쳐지고 똑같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순종하지 않은 것은 우리 자신이 너희 아비에게서 마귀에서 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너희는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게 순종을 잘하는 거예요. 마귀의 말에는 너무나도 순종 잘하고 거긴 잘 따라갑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으리니라고 이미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면 누가복음 6장 47절에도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너희는 나더러 주님 주님 하면서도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않느냐?
내게 와서
그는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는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홍수가 나서 물살이 그 집에 들이쳐도 그 집은 흔들리지 않는다. 잘 지은 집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기초 없이 맨 흙 위에다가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물살이 그 집에 들이치니 그 집은 곧 무너져 버렸고 그 집의 무너짐이 엄청나다. 벌써 이거를 이 영어 성경으로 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해석을 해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집을 지은 이유는 사람이 편하게 살기 위해서 지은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신을 담은 몸이므로 주와 함께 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영광을 나타내는 자로 만들어내고 삶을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모습으로 바꾸어가게 만들어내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 뜻을 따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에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왜 창조하시냐? 찬양 받으시려고. 사람답게 사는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사는 것은 하나님이 자연과 이 모든 것을 공짜로 다 주셨어요. 근데 사람은 그거를 악용을 하지요. 악용을 해서 아주 묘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주 못된 짓을 너무나도 많이 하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나쁘다고 말하면 또 금세 또 저 목사님, <laughs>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말을 막 한다고 그러고 막 그러죠. 근데 정확하게 말하는 거예요. 사실은 따져보면 나쁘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근데 아주 슬기롭고 지혜롭게 말하라 이거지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에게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신을 담고 사는 사람이므로 하나님의 동행하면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모세, 엘리야, 엘리사, 스데반 집사님처럼 시편 82편 1절에 하나님의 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든 신들이고 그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이지만 너희도 사람처럼 죽을 것이고 여느 군주처럼 쓰러질 것이다. 아멘. 믿으십니까? 이 말씀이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런데 주님의 인도함을 받아라 이 소리거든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라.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뜻을 따라라. 그래서 그분의 옷자락이라도 잡고 가라. 그분이 가르쳐준 대로 세상에서 가르쳐준 대로 해봐라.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성도처럼 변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성경을 기록한 겁니다. 성경을 따라하기 위해서 잔소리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믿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내 발의 등이 되고 또 내 길에 빛이 되어준다는 거예요. 캄캄한 어두운 밤 나 혼자 가려면 힘들지요. 그러나 주님이 내 앞에 계심을 믿고 갈 때는 얼마나 두려움도 덜 무섭잖아요. 괜찮잖아요. 그처럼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집 건축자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집에 사는 사용권을 내게 주셨습니다. 그게 자기 이름이며 나 자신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5절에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자신이 이렇게 고백한다, 이렇게 할 때 주께서 들으시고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내 몸이라고 내 마음대로 하면 내 속에 거하는 성령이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이왕이면 예수와 합하는 그런 자가 되라고 고린도전서 6장 17절에 그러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 된다는 겁니다. 세상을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예수 모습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우리에게 제가 가끔씩 가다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합니다.
세상을 이기신 예수, 만왕의 왕 되신 그 예수, 그를 따르라 이거죠. 사람을 따르지 말고 주께서 이기신 모습을 나도 한번 해보자 이거죠. 내 마음이라고 내 마음대로 하면 내 속에 거하시는 성령이 굉장히 싫어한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왕이면 예수와 함께하는 습관을 안 돼도 자꾸만 해보도록 이렇게 될 때 주님이 기뻐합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는 성령의 전인 줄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고린도서 6장 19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씻음을 받고 그리스도의 보혈, 내가 예수 받아들임으로 은혜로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저버리는 일은 하지, 다시 병행하지는 말라. 다시 따라하지는 말라. 그러니 그래서 자꾸 따라한다는 것은 말씀을 보세요. 예수를 안 받아들이면요, 조금만 무슨 말씀 여기에 조금만 은혜가 좀 잘못된 것도 없어요. 성경 그대로를 안 믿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좋은 말만 받으려고 그러고. 그러니 맨날 어린아이인 거예요. 맨날 어린아이. 몸은 커져서 70살이 되고 80살이 돼도 어린아이인 거예요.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성경으로 교육을 자꾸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으로. 교육을 자꾸 받으면 자꾸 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손바닥 딱 치면 아파요. 그러나 여러 번 쳐보세요. 이게 안 아파요. 나중에는요. 그처럼 주의 말씀으로 나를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내가 견고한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집 건축자는 하나님 아버지신 것을 결코 우리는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내 몸이라고 내 마음대로 하면 내 속에 거하는 성령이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이왕이면 예수와 합하는 그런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성도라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달라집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로마서 12장 1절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외우고 그리고 성경을 항상 내가 어디 있든지 찾아보는 거예요. 이런 능력자가 되게 하려고 성경을 자꾸 몇 장 몇 절, 로마서 12장 1절 이 정말 이렇게 하고 읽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가 나도 한번 찾아봐야겠구나 성경에서. 이런 마음이 되어지면요, 내가 단단한 사람으로 변하는 거예요. 자꾸만 가면 갈수록. 그래서 보세요. 바람이 부딪히고 홍수가 나도 절대로 단단하게 섰기 때문에 안 흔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막 엉뚱한 소리 안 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천국 가는 백성 만들어내기 위해서 저에게 맡겨진 정말 여러분을 저는 어떻게든지 이 세상이 정말 내가 세상이 끝난다 할지라도 변하지 않고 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라고 저는 이 말씀을 계속 반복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고 반복으로 여러분에게 소리내서 읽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는 어떤 경우라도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게 성도이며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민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고린도전서 3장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여러분이 나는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나 자신은 하나님의 동역, 따라해보세요. 크게 해보세요. 하나님의 동역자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여러분, 나는 나 자신은, 여러분 당신은 누굽니까? 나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나는 하나님의 밭이요, 나는 하나님의 집이 성전된 내 몸이다 라고 자신을 갖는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공부 다 한 겁니다. 이 말씀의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고린도전서 3장 9절이에요. 이 말씀의 주제를 알면은요, 오늘 여기에 제가 여러분에게 주제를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이게 주제입니다. 이게 주제. 오늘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읽게 해보는 겁니다. 나는 누구요? 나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나는 하나님의 밭이요. 나는 하나님의 집이니라. 여러분 이렇게 확실하게 믿고 또 이 말씀을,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3장 9절이었구나 이렇게 외우고 사는 그런 모습을 가질 때에 내가 누구인지, 내가 정말 왜 예수 믿는지, 내가 왜 이렇게 사는지 이거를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누가 무슨 말을 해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줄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이 단단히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나인 것을 가끔 한 번씩 생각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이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단단하게 일러주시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물론 하도 많이 들어서 잘 알기는 알지요. 그러나 또 반복해서 또 이렇게 듣고 나면 새 힘이 돋는 겁니다. 새 마음이 돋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16절에 주의 말씀대로 나를 붙들어 살게 하시고 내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아멘. 누구에게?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에게 그러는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이 나를 부르시는 분이 거룩하시기에 나보고도 거룩하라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분께서 거룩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갖 종류에서 행실에서 거룩할지니라.
오직 너희를 부르신 분께서 거룩하신 같이 너희도 온갖 종류에서 행실에서 거룩할지니라.
기록된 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어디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15절. 믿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어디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예, 아멘. 이렇게 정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이 베드로전서 1장 16절에 있더라. 이렇게 기억만 해도요, 얼마나 오늘 예배에 온 게 큰 힘이 되는 겁니다. 자, 말씀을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리니. 아멘. 마태복음 23장 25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 탐욕과 바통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소경된 바리새인이여 하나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아멘. 제가 여러분한테 이 성경대로 하는 거를 벌써 계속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다른 이렇게 저기 웬만한 정말 여러분이 아주 단단하게 서가는 사람이 됩니다. 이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서부터 그랬습니다. 이 몇 년 안 하면 여러분이 믿음에 굳게 서는 사람이 된다고 자꾸 그랬죠. 자, 그 말씀대로 여러분이 견고해졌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누구를 중요하게 여긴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분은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나와 동행하십니다. 나와 늘 함께 하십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 계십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늘 내 옆에 계시는, 내 안에 계시는 주, 그 주님을, 그럼 내가 누굽니까? 성전된 내 몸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의 성전된 내 몸이에요. 그럼 내가 마음대로 하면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내가 이렇게 할까요? 하고 기도도 할 줄 아는 그런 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러면 주님이 기뻐한다는 겁니다. 자, 새번역 성경은 누가복음 6장 46절에 어찌하여 너희는 나더러 주님 주님 하면서도 내가 말하는 것은 행하지 않느냐? 내게 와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과 같은지를 너희가에게 보여주겠다. 그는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 기초를 놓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홍수가 나서 물살이 그 집에 부딪혀도 그 집은 흔들리지도 않는다. 잘 지은 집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기초 없이 맨 흙 위에다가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물살이 그 집에 들이치니 그 집은 곧 무너져 버렸고 그 집이 무너짐이 엄청났다. 아멘. 분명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주시옵소만 하는 거예요. 주시옵소만. 이게 나이 70이 돼도 이런 모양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권사님도 아니에요. 그거는요. 그 어린애 같은 사람이에요. 어린애 같은 사람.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또 그것도 삐져가지고 또 그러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전해야 돼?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안 하고 자꾸 성경으로 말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성경을 눈으로 여러분이 확인하고 정말 빛 되신 예수를 바라보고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를 바라보고 그분의 옷자락을 꼭 잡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갈라. 이러기 위해서 자꾸만 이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읽게 하는 겁니다. 새 번역 성경은 에베소서 5장 1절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신 것 같이 여러분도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아멘. 그러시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이유였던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자기를 화초를 심고 가꾸듯 성도는 자기를 늘 단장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4장 9절에 그리고 여러분은 나에게서 배운 것과 받은 것과 듣고 본 것을 실천하십시오. 그리하면 평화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분이 예수십니다. 세상을 이기신 바로 그분이에요. 그분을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자꾸 마귀를 따라하고 마귀가 좋아하는 일만 자꾸 따라하다 보니까 습관돼가지고 예수는 자기가 내가 팔아먹었는지 예수를 내가 엿바꿔 먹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에 왔다 그러고 교회에 왔다 그러고, 예수는 벌써 이미 전당포에 갖다 맡겨놓고 와놓고 그냥 몸만 오는 거예요. 몸만 오니. 그 몸이 그러면 어디에 사람의 몸이 된 거예요. 사람의 몸으로. 하나님은 이런 모습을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다 창세기에 분명히 말해놨어요. 나는 하나님의 신과 함께하지 사람과 함께하지 않는다고 4장 6절에 분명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은요. 모든 사람의 관계성을 진심으로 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고 주님께 하듯이 진심으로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이 그렇게 하라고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주님은 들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주님은 살아계셔서 여러분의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니 그러셨습니다. 그러니 분명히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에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날 뒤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다가 새겨주겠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면 성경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을 재반복으로 또 공부를 하면서 배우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는 공부와 같이 이렇게 말씀을 배우면서 내 인격의 상태를 의사에게 점검하듯이 예수 그리스도께 점검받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인격이 세워지는 겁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옷을 가꾸어 잘 입는 습관을 갖춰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 신부에게 빛나고 깨끗한 모시 옷을 입게 하셨다. 이 모시 옷은 성도들의 의로운 행위다. 그는 피로 물든 옷을 입으셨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분명히 우리 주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분이에요. 그분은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늘 내 옆에서 내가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전당포에 갖다 팔아먹지만 않으면 항상 나와 함께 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약속대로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7절에 보아라 내가 곧 오겠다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라. 이 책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게 하려고 성경을 또박또박 소리내서 읽으면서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처럼 살라고 주님은 이 시간에 찾아오셨고 여러분의 입술로 고백을 하게 하고 여러분의 생각으로 가게 하도록 만들어주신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를 가르친 목사님도 꼭 그렇습니다. 예배 전에는 어떤 사람이 뭐라 그래도요, 대화를 안 합니다. 막 혈기날 일이 있어도 안 합니다. 나는 그분이 너무나 너무나 아주 훌륭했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반석 위에 집을 세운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